열왕기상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우리 그 맨날 내가 잊어버려요. 오늘은 내가 가지고 왔어. 우리 박경희 권사님, 내가 이, 어, 이자 쳐서 이만 원. 송구영신 예배 때 찬양을 아주 크게 불러주셔가지고 내가 드린다고 맨날 잊어버렸어. 그래가지고 오늘 이자 쳐가지고 어, 예, 그래요. 우리 또 그 이제 고삼 아이들이 조금 많이 가야 되는데 고삼 아이들이 많이 못 가는데 아무튼 내일 우리 그 김성희 목사님 인솔해서 열두 명이 갔다 오게 되는데 어, 삼 년 소급해서 그 갈 수 있는 청년들이 지금 해서 이렇게 갔다 오게 되니까 잘 갔다 올 수 있도록 준비는 어, 이제 거의 완벽하게 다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태국 선교지하고 수시로 연락을 했고 이제 거기가 국내선을 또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저녁에 가기 때문에 이제 태국에서 하루 저녁 자고 아침에 이제 그 치앙라이로 들어가게 됩니다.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다음에는 더 많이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또 어디로 갈지 <laughs> 이제 좋은 장소를 또 마련해 봐야 되겠죠. 그동안에 우리가 주일 저녁에 지금 창세기부터 사무엘까지 이제 마쳤고 오늘부터 열왕기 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열왕기에 이렇게 이제 명칭을 보면 열왕기 상하가 원래는 한 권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제 이렇게 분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뜻은 이제 히브리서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멜라킴이라고 되어 있는데 왕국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왕들 어, 이 그 연대 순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다. 그래서 열왕기라는 책명은 어, 내용, 본서의 내용과 성격을 어, 적절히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이 저자는 누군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어, 학자들은 그 포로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온 사람들과 사람 중에 아마 그 쓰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제 추측을 하게 되는데, 정확한 이 그 명은 누군지는, 저자는 누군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기록 연대 같은 경우도 아마 앞에 말씀드렸던 대로 어, 포로 이후에 어, 돌아온 유대인 가운데 주전 오백육십이 년에서 오백삼십 년 사이에 어, 쓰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고요. 어, 열왕기의 기록 목적은 그 이 이스라엘 민족적 민족의 역사가 이제 열왕들을, 왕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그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그 사실대로 이제 기록한 것뿐만 아니라 종교적인 어떤 견지에서 역사를 기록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어 민족의 흥망성쇠가 왕과 어 또 백성들의 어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에 따라서 어 이제 그 달라지는 모습들을 우리가 역사를 우리가 이제 살펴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경외했던, 섬겼던 왕이 있을 때는 나라가 굉장히 흥왕하고 태평성대를 누리게 되는 반면에, 또 왕을 중심으로 한 백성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하고 우상 숭배했을 때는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는 이런 역사를 보게 됩니다. 이런 그 교훈을 통해서 마찬가지죠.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어떻게 섬기냐에 따라서 그 나라의 그 이 상황이 달라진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열왕기의 역사적 배경은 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이제 그 역사를 이렇게 나눠보면 어, 그 당시에는 이집트가 애굽이죠. 이게 그 이제 좀 세, 세례, 세, 좀 그 약해지는 나라가 좀 약해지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 또 아수리아 같은 경우는 좀 미약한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 이 아수르가 어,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쪽 유다도 침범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그러나 그 애굽 때문에 결국은 그 함락을 못 시키고 이제 돌아서는 이제 그런 어, 역사가 있었고, 그 이후에 보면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어, 남쪽 유다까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북이스라엘은 어, 아수르, 아수, 아수리, 아수르한테 그 비씨 칠백이십 년에 이미 망했고, 어, 팔, 오백팔십육 년에 남쪽 유다까지도 어, 멸망을 하는 이제 그런 역사적 배경이 다 들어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나라가, 어, 분열 왕국이 되고, 오늘 본문에 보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까지는 다윗에 대한 이야기지만, 어, 일 장 이제 중반 가게 되면, 어, 이 그 솔로몬이 이제 왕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솔로몬이 왕으로서 이제 통일왕국 시대가 솔로몬 때에 마감이 되고 분열 왕국이 되게 되죠. 이제 그런 역사가, 어, 오늘 그 배경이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어, 중심 그 사상은 그 앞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그 이제 왕을 중심으로 하고 백성들이 어, 잘 하나님을 섬겼을 때는 축복을 받았지만, 어, 이제 반면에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하면 하나님의 그 징계가 임했던 이제 그런 역사를 이제 중심으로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어, 열왕기를 보면 우리가 흔히 이제 통일성과 독립성을 주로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제 일관되게 그 통일성을 이루고 있는 반면에 이제 열왕기 같은 경우는 이 다른 성경과 어, 이 다르게 이제 독립성이 이제 강조되고 있는 이제 그런, 어, 내용의 특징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열왕기를, 어, 삼, 세 시대로 구분해서 우리가 이제 주로 얘기를 하게 되는데, 어, 이제 일, 제일 기는 솔로몬 통일 시대죠. 이 통일 통치 시대인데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이스라엘의 역사상, 어, 아주 그냥, 어, 꽃이 활짝 폈던 시대라고 우리가 흔히 이제 그렇게 말을 하는데, 굉장히, 어, 다윗의 그, 어, 후광을 입고, 어, 나라가 이제 조금 그 뭐라고 할까요? 권세와 영광이 절정에 이르렀을 때가, 어, 솔로몬이, 어, 통치하던 시대였다 이렇게, 어, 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솔로몬 왕은 하나님을 거역하게 되고 그 결과 왕국은 차츰 기울어지게 되고 마침내, 어, 열 지파의 반란을 통해서, 어, 분열 왕국이 이제 시작이 되는 두 왕국으로, 어, 분열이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제이 기는, 어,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지금 남쪽 유다와 북이스라엘로, 어, 이제 분열이 되어서 두 왕국이, 어, 공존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가 앞에 말씀드렸던 대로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열 지파를 중심으로 해서 시작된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앗수르에 의해서 비씨 칠백이십 년에 멸망을 받게 됐고, 삼 기는 이제 남쪽 유다, 유다 왕국 중심이었죠. 그런데 남쪽 유다도 결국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받게 되는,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다가 요, 요야긴이 이제 다시 돌아오는 그런 과정까지 기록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사무엘은, 사무엘 상하는 초대 왕이었던 사울과 다윗 왕의 중심으로 이, 그 이루어졌다고 하면, 이제 그 열왕기 상하는 솔로몬부터 시작해서 분열 왕국이 이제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남쪽 또 북쪽 왕들이 이제 그 망하는 데까지, 이제 남쪽 유다가 앞에 말씀드렸던 대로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바빌론에서 멸망을 받고 어 이제 그 포로로 끌려갔다가 돌아오는 그런 과정까지 기록된 내용이 오늘 열왕기 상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통일왕국 시대, 분열왕국 시대 이렇게 나누게 되고, 그 다음에 단일왕국 시대 이렇게, 단일왕국 시대는 앞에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그 오래 가지를 못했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망하게 되는 그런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열왕기 상의 중심이 되는 성경 구절은 십일 장 십일 절을 주로 이제 꼽거든요. 그래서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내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나의 언약과 내가 네게 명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내가 결단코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내 신복에게 주리라, 이렇게 어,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열왕기 상에 대한 대략적인 어, 개론을 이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어, 앞에 말씀드렸던 대로 어, 이제 사무엘서는 어, 지금 이제 사울과 다윗 왕 때까지, 그 다음에 열왕기 상하는 어, 솔로몬 시대부터 약 사백 년 정도의 그 역사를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 열왕기상을 보면 그 일부 우리가 이렇게 나누게 돼요. 솔로몬 통일 왕국 시대의 역사, 그래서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를 솔로몬 통일 왕국 시대의 역사라고 보고 있고, 제이 부는 분열 왕국 시대 전반기 역사, 그래서 십이 장, 이십이 장으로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일 장과 십일 장까지 또 이 그 십이 장과 이십이 장으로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우리가 이제 보게 됩니다. 어, 오늘 다윗이 그, 어, 오늘 본문에 보면 나이가 많아 어, 늙었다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어, 당시에 다윗의 나이를 추측할 때 칠십 세 정도가 됐겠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 이 다윗은 삼십 세에 왕, 왕위로 올랐거든요. 삼십 세 왕위로 올랐고, 그 역사를 보면 어, 유다의 왕으로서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있었고, 어, 통일 이스라엘 왕으로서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했거든요. 어, 그 삼십삼 년을 했죠. 그래서 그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약 사십 년 정도 되죠. 그래서 삼십 세 왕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나이를 우리가 계산해 보면 칠십 세 정도 됐겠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이제 성경에 보면 뭐 그 우리가 강건하면 칠십이요 팔십이라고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우리가 이 다윗을 이렇게 돌아보면 어, 다윗은 굉장히 어, 용모도 준수했고 또 그 힘도 있었던 이제 사람이었죠. 그래서 어, 어렸을 때부터 어, 목동으로서 일을 하면서 어, 뭐 우리 그 짐승들을 이제 <coughs> 이제 물리치는 뭐 이런 일들, 그 다음에 어린 나이에 어, 골리앗을 뭐 이렇게 이제 죽이는 일, 그리고 그 역사를 보면 수많은 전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쟁 가운데서도 어, 그 승리를 이렇게 늘 했던 왕이 바로 다윗 왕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어른들이 그러잖아요. 세월 앞에 뭐 장사 없다, 뭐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데, 그렇게 어 이제 힘도 있었고 어 용맹스러웠던 다윗이지만 오늘 나이가 어 많이 이제 먹어서 <coughs> 그 늙었다 이렇게 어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 말은 사실은 어 어떤 그 지금 어 이제 기력이 다 쇠한 이제 그런 상태죠. 그러니까 어 오늘 뒤에 나오는 단어가 뭐냐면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했다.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그 뭐 우리가 흔히 그러잖아요. 육체가 약해지면 무엇도 약해져요? 어, 마음도 정신도 뭐 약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나이가 들면서 어, 스스로 아마 거동하기 힘든 이제 이런 상태에 어, 있죠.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그 뒤에 나중에 보면 왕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니까 어, 아도나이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반란도 뭐 일으키고 이제 이런 일들이 이제 생겼는데, 어, 지금 그 뭐 나이가 먹으면 어쩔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무리 장사를 할지라도 어, 세월 앞에서는 누구든지 어, 이제 그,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세도 마찬가지였고 오늘 다윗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어, 이제 나이를 많이 먹으니까 늙어서 어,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육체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굉장히 쇠약해져 있는 이제 그런 상태에 있는 거죠. 그런데 오늘 그 이제 왕의 모습을 보고 그 신하들이 하는 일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신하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왕을 어떻게 하면 이제 그 노년에 지금 이렇게 힘들게 보내고 있는데 좀 덜 힘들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왜냐하면 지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다. 글쎄 이제 그 당시에 뭐 아무리 왕이기 때문에 어 아마 뭐 이불도 그래도 좋은 이불이 아닐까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덮는 이불, 우리가 어 시골에서 자랄 때 어 겨울, 그 겨울에 추운, 춥게 살지 않았나요? 어 물론 불은 떼지만 사실은 아궁이에 불 떼고 나면 새벽 같은 때는 그래서 이제 그 뭐 일찍 일어나서 어 솥, 가마솥에다가 어, 물을 잔뜩 이빠이 부었고 그 물을 덮이잖아요. 그래서 방을 따뜻하게 만들고, 두 가지 목적이죠. 방을 따뜻하게 만들고 그 물을 가지고 이제 밥도 하고 그 다음에 씻기도 해야 되는, 뭐 밖에서 씻어야 되니까 그 물 그냥, 그리고 그나마 따뜻해야 이제 씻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생각해 보면 우리는 형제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 이불 하나 가지고 자다 보면 누가 둘둘 말고 있으면 그냥 이불이 없어. 어. 그리고 그냥 한쪽에서만 잔 게 아니잖아요. 여기 사람이 많으니까 그 겨울에는 옹기종기 자, 자니까 이렇게 이쪽에서 사람이 자, 그 누우면 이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마주보고 잤잖아요. 뭐 그, 그렇게 살았거든요. 어, 그리고 그때는 왜 이가 그렇게 많았어요? <laughs> 겨울에 이 잡느라고. 어? 그리고 정 안 되면 할머니가 이게 막 깨물어 드드드드 어, 석회도 그냥 그러고 그렇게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참 이불도 귀하고, 그러니까 그 결혼할 때 시집 올 때 보면 반드시 해오는 게 있어요. 뭐가 있었어요? 이불 해왔잖아요. 이불은 꼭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이불은 꼭 지고 다니는 모습을 제가 이렇게 어렸을 때 봤는데, 그 왕이기 때문에 아무리 어 이제 오래된 그 역사라 할지라도 이불은 제가 볼 때는 따뜻한 이불이 아니었을까. 그래도 그래도 나름대로 왕이 덮는 이불이니까. 그 우리나라도 사극에 보면 왕들이 그 덮는 이불 보면은 반짝반짝하고 그냥 좋더만. 어? 그런데 지금 따뜻하지가 않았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몸이 쇠약해지니까 어 이게 우리가 바짝 마르잖아요. 사람이 어 마르면 더 그렇잖아요. 추위를 더 많이 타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방법을 찾아내는데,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사방에 공구 뭐 방을 내는 거잖아요. 소위 말하면 이제 그 처녀를 구하는 이제 이런 일이 생겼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어 사람의 몸을 통해서 온기를 전해주는 이제 이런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왜 젊은 사람을 찾았을까요?
늙은 사람 해봐야 또 <laughs> 같이 차가우면 뭐 하겠어. <laughs> 그러니까 아마 젊은 사람을 찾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어 이제 그 왕을 위해서 어 이제 처녀를 구하는 이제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왕을 이제 그 뭐 목적이 나와 있네요. 왕의 품에 두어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게 하시, 하시게 하리이다. 이렇게 어 이제 젊은 여자를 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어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에게 데려왔다. 이 여인은 뭐 다른 일 할 게 없어요. 그냥 목적은 뭐예요? 왕을 따뜻하게 해주는 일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성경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 여자는 어? 계속 누워 있어야 되나 <laughs> 왕 옆에. <laughs> 이거 꼼짝 못하고, 아, 밤도 <laughs> 낮에도 그냥 누워 붙들고 누워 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laughs> 아니, 성경을 읽는데 요게 갑자기 이게 따뜻하게 해준다고 그랬거든요. 수넴 여인을 데려왔는데 아리따운 여자인데 <laughs> 그냥 계속 붙들고 어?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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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줬을까? <laughs> 뒤에서 안아줬을까? <laughs> 그러니까 왜, 아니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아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이거 읽으면서. <laughs> 그러니까 그 하여튼 어, 어찌됐든지 목적은 그 왕을 따뜻하게 해주는 일이니까 아마 이십사 시간 가운데 최대한 같이 있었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떨어지는 순간에 왕은 추위를 타니까. 그래서 목적은 딱 하나잖아요. 따뜻하게 해주는 일이니까. 그러니까 뒤에 어, 사 절에 보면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종을 들었으나 왕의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했다. 뭐 이 단어를 보면 나이 많아서 늙었다, 이불을 덮고 따뜻하지 아니했다 그랬지만 어, 이제 그 여자를 품을 수 있는 그런 그 아직 힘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요 말을 쓴 이유가 이제 그거잖아요. 잠자리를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다윗이 마지막을 어, 인, 마지막 인생을 정리하면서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많은 이 학자들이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뭐라고 해석하느냐면 어, 하나님을 굉장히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어, 이제 그 삶을 마감을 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이유는 뭐냐면 어, 굉장히 여기 아리따웠던, 아름다웠다고, 그 심히 아름다웠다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에 아리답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 단어가 똑같은 단어를 언제 썼느냐면 그 다윗이 범죄했을 때 누구를 봤을 때 예, 밧세바를 봤을 때 똑같은 단어를 썼거든요. 그런데 이 지금 수넴 여인 같은 경우는 잠자리는 하지 않았다. 이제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이제 정리하는 그때는 하나님 굉장히 중심으로 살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다. 이제 이렇게 많은 학자들이 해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무튼 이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마지막까지 이제 영광을 돌리면서 가게 되는 이제 그런 역사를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동안의 삶을 돌아보면 파란만장한 그런 그 시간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은혜 가운데 잘 이 생을 마감하, 마감해 나가는 이제 그런 역사를 보게 되고, 그 이후에 이제 어 이제 뭐 오 절부터 십 절까지 보고 십일 절부터 보면 이제 솔로몬이 왕이 되는, 그래서 어 이제 화려한 왕이 되지만 어 그 이면에 이제 분열 왕국이 되어서 어 왕으로서의 이제 어떤 그 비참함을 나중에 보게 되는 이제 그런 역사를 우리가 어 보게 됩니다. 아무튼 오늘 이제 열왕기 상을 시작을 했습니다. 앞으로 우리 저녁 그 주일 저녁에 이렇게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나누길 원하고요. 오늘은 공동의회가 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더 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